매년 8월 8일은 섬의 날입니다. 섬의 날은 국민의 소중한 삶의 터전이자 미래 성장의 동력인 섬의 가치와 중요성을 모든 국민과 함께 공감하기 위해 제정된 섬의 날을 기념하기 위하여 2018년 섬발전촉진법에 의해 지정된 법정기념일로 2019년 전남 목포시 신안군을 시작으로 경남 통영군과 전북 군산에 이어 작년에는 경북 울릉군에서 기념을 했습니다. 숫자 8은 무한대, 8의 잠재력과 발전 가능성 혹은 가치가 있는 섬을 상징하며 먹을거리와 볼거리가 풍부하여 국민들이 주로 섬을 많이 찾는 여름 휴가철의 특성상 섬 관광 활성화에도 적합하다는 이유로 여름철인 이날로 정해졌다고 합니다. 국가행사로 섬의 날을 기념하는 나라는 우리나라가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섬의 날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매우 낮은 것이 현실입니다. 선정성 있는 사건과 기사에만 열을 올리는 언론에서 다루어주지를 않다 보니 국민들은 섬의 날이 있는지도 모르고 있는 실정인 것이지요. 우리나라에는 총 3,300개가 훨씬 넘는 유무인도가 있고 유인도는 행정안전부가 관리하는 473개, 2016년 기준인데 이중 해양수산부가 관리하는 무인도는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거나 이름이나 위치 등 존재도 알려지지 않은 섬들이 대부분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섬이란 어떤 가치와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요? 섬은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우리나라의 해양 영토 최전선을 지키는 곳이고 해양 문화와 해양 생태의 소중한 현장입니다. 섬은 실질적 영토 주권을 확보하기 위한 중요한 곳이며 생태, 문화, 관광, 역사적으로 다양한 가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의 섬의 인구는 감소되는 추세이고 앞으로 20년 후에는 섬 인구의 18% 이상이 감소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에 영롱한 아침 햇살과 붉게 물들인 낙조의 노을이 아름다운 우리들의 섬 뒤에 드리워진 현실의 모습이 보여 가슴 한편이 무거워지는 느낌입니다. 섬의 날은 각각의 섬이 가지고 있는 섬의 문화와 삶을 알려 관광 활성화를 도모하고 섬 주민들에게는 더 나은 삶을 제공하여 국가 균형 발전을 이루는 기회의 장이 마련되게 한다는 의미를 되새겨보는 날이기도 합니다. 섬 주민들에게는 최소한의 거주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 따뜻한 정책으로 척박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섬을 지키는 사람들과 섬의 가치를 더 높여가야 하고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국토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도 그렇습니다. 뜻 깊은 섬의 날을 맞이하여 그동안 섬을 지키며 섬의 가치를 높여온 섬 주민들이 참다운 섬의 주인공이 되고 더 많은 국민들이 섬의 날의 의미를 가슴에 새기는 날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섬이 거기에 있어 섬에 가고 또한 그리우니 섬인 것입니다.